눈싸움 안 돼, 눈싸움. 웃지 말고.
이렇게 해도 돼. 그렇지. 그래서 눈을 봐, 눈을 봐.
다섯 중에 누가 제일 잘해? 어? 제일 잘해? 특기가 뭐야? 특기가 뭐야? 비밀이야?
뭐 잘해? 슛? 어?
공 잘 뺐던데. 공을 잘
노래 노래 잘 부른다고? 뭐? 어? 한번 한번 보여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예! 공격! 공격하자, 공격! 시작!
난 좀, 좀 쓸게. 좀. 나는 좀.
아.
아니 나, 아 슛이 있다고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?
아! 그렇지!
패스.
안쪽으로, 안쪽으로!
여기가 에이스. 어, 어. 어, 이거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와! 와! 잘한다!
기분이 이상하네.
이 대일, 이 대일! 오, 실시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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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케이, 다시, 다시, 다시! 패스, 패스! 아! 패스, 패스! 아! 패스, 패스! 아!
만만히 보는 것 같아. 아니, 아니, 다시는 안 돼.
이게 현실이다, 친구들아.
아니, 아니, 다시, 다시, 다시.
이게 세상의 높이야.
여기, 여기, 여기.
가까운 사람한테, 가까운 사람한테.
어.
됐다. 아. 야, 굴리! <laughs> 와우!
아, 슛 좀 들어가. 형한테 주고, 형한테 주고, 형한테 주고.
흩어져, 흩어져, 그렇지!
아니, 아니, 아니. 형 다시 줄 거야. 걱정 마라. 이제 시작이야. 나 블로킹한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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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 때려, 때려. 아이, 파울.
와우!
하이 하이 하이.
그렇지, 또 저, 치다, 그렇지, 좋아.
야, 블로킹. 오, 에이스 에이스. 아니, 선수 교체, 선수 교체, 선수 교체. 들어와, 들어와.
공격, 공격!
안 돼. 우리 피하지 마. 괜찮아, 다시. 리바운드 좋아. 좋아, 좋아.
슛!
뭐야? 괜찮아, 좋았다. 아우.
아이고! 와, 다 속았어. 와! 와!
아니, 스틸까지 괜찮은데 약 올리지 마라. 일로 와, 일로 와.
싸워, 싸워! 해, 해, 해! 오!
야, 반칙이야, 반칙. 하이라이트로 가라.
아!
아, 겨우, 겨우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어, 얘들아, 오 대오 재밌었어? 네. 형 힘들게 하느라 힘들었지? 맘스터치 햄버거 사왔어.
내가 나 귀여워?
<laughs> 어. 식기 전에 먹어야지. 잘도 먹어. 맛있게.